좋아요. 오늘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 건데요. OpenAI의 새로운 플랫폼이에요. 간단히 그들이 만든 노드들을 좀 볼 거예요. 알겠죠? 간단한 소개를 위해서요. 말씀드리지만 많은 건 없어요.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. 각 항목에 대해 간단한 설명을 준비했어요. 연결하려고요. 설명하려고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우리에겐 첫 번째 시작 버튼이 있죠. 그렇죠? 그건 추가할 수도 없고 자동으로 있어요. Webhook은 없어요. 그냥 시작 버튼뿐이에요. 알겠죠? 즉, 이건 좋지 않은 시작이에요. 그렇죠? 왜냐하면 당연히 당신은 모든 걸 시작으로 시작할 수는 없잖아요. 그렇죠? 이상적으로는 예를 들어 n8n에서는 텔레그램 트리거 같은 게 있죠. 텔레그램으로 메시지 보내면 체인이 시작되는 거죠. 안 그래요? 자, 시작은 수동으로 workflow를 시작하고 끝은 기본적으로 흐름 실행을 마무리하죠. 알겠죠? 그리고 핵심 부분인 My Agent 옵션이 있어요. 지침과 도구로 모델을 호출하라고 해요. 자, 여기 이 인터페이스가 있는데 삭제하려면 여기를 눌러야 해요. 잘 모르겠네요. 이름이 있는 에이전트가 있어요. 알죠? 이름 바꾸고 지시도 줄 수 있어요. 이 경우엔 에이전트 조수예요. 알겠죠? 모델 선택하면 요금 청구돼요. 테스트 중이어도 말이에요. 중요한 점이죠. 그렇죠? GPT-5는 기본값인데 비싸니 주의하세요. GPT-5가 추론 잘하지만 더 가벼운 걸 쓰면, 실제로 가벼운 걸 쓰면 그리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도구를 연결할 수 있어요. 알죠? 클라이언트 도구. 호스팅된 MCP 서버요. 하나가 있어요. 자, 파일 검색 등을 해볼까요? 거의 n8n과 비슷하죠? 하지만 훨씬 더 간단해요. MCP 서버 연결로 도구가 모든 것과 연결 가능해져요. MCP 서버는 도구 이해를 돕고 각 도구마다 에이전트를 따로 프로그래밍할 필요 없이 새 코드를 이해하게 해요. 개발자로서 수십 개 도구를 이해하는 혼란을 줄여줍니다. MCP 서버는 도구와 직접 연결해 완벽히 이해해요. 여기에 이메일, 설명, 토큰을 입력하면 돼요. 꽤 좋지 않나요? 현재 도구들은 좋고 구글 것들이에요. 유튜브나 SNS, 왓츠앱은 안 보이네요. 그래도 페이팔이 있네요. Zapier도 있어 놀랐어요. Stripe, HubSpot, CRM, Pipedream도 있고요. 꽤 괜찮은 것 같죠? 점점 더 많은 기능과 형식이 추가될 거예요. 당연히 더 많은 설정 옵션도 있어요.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상세도 조절이에요. 동사 응답 조정이라고 하네요. 기본적으로 ChatGPT가 과도하게 장황해지는 걸 막는 거죠. API는 입출력량으로 요금을 매기는데 출력 제한 방법은 없더라고요. 정말 아쉽네요. 관심 없거나 천천히 추가할 기능일 거예요. 채팅에서 응답 표시 등이 있고요. 여기 에이전트가 있겠네요. 물론 실제 사용해보기 전까지 대충 상상만 할 수 있죠.